어, 있었네?
네.
아, 나 출근하다가 넘어져가지고 다리 다쳤어.
어? 어디서요?
아, 요 앞에 사거리에 보도블록이 튀어나와 있더라고. 아, 너무 위험해.
진짜 다칠 뻔했겠다. 아니, 근데 거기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데인데?
어, 맞아. 엄청 많이 지나다녀.
다른 사람들한테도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려주지?
짜잔! 안전 커뮤니티 매핑을 이용하면 돼요.
안전 커뮤니티 매핑? 그게 뭐지?
어, 그거 옛날에 한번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안전 커뮤니티 매핑은 나와 우리의 안전에 관한 관심 정보를 온라인 지도에 올려서 누구라도 쉽게 볼 수 있게 하는 공유 활동을 말해요.
아, 그런 게 있었어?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러게요. 그건 어떻게 시작하면 돼요?
먼저 유튜브에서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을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안전 커뮤니티 매핑이라는 이름으로 6개의 영상이 뜰 거예요. 그 영상들을 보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럼 6개 영상 중에서 뭐부터 봐야 해요?
매핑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앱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시작하기 앱 and 웹사이트 사용법 동영상을 보시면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저는 설명하실 때 미리 어플을 다운받았어요. 짠!
<laughs> 잘하셨네요. 실제 매핑 활동에는 교육자료 안전 커뮤니티 매핑이라는 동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교육 자료가 이해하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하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해하기 쉽도록 애니메이션으로 안전 커뮤니티 매핑 활동 사례를 소개한 영상이 있고요. 선생님들이 학교 교육용으로 쓸 수 있게 애니메이션과 설명 자료를 모아놓은 통합 교육 자료도 있어요.
매핑 활동을 하려면 연구원 유튜브에 들어가서 영상들을 꼭 챙겨봐야겠어요.
그러게, 다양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필요에 맞게 선택해서 보면 되겠다.
네, 더 안전한 우리 동네를 만들어 보고 싶다면 동영상을 참고해서 안전 커뮤니티 매핑을 시작해 보세요.
우리 동네
안전지도를 만드는
안전 커뮤니티 매핑 많이 이용해주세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추천!
진짜.
추천!